안녕하세요. 서울 북부교회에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제공하는 은혜와 진리의 성경 강해 시간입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요한복음 1장 29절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속죄를 단번에 믿은 성도는 영원히 안전한 구원을 받았음을 공부하게 됩니다. 시청하시는 동안 주님의 은혜로 충만한 믿음과 경건의 능력을 받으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럼 복음성가 그 피를 함께 부르신 후에 이 시간을 담당해 주신 박준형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 주시겠습니다.
주님이 가신 길 골고다 십자가 나의 죄인하여 홀로 가신 길 걸음걸음마다 흘리신 그 피가 나의 더러운 죄 사하셨네. 상한 나의 마음 지친 나의 영혼 주님의 십자가 회복하네. 주님의 그 피가 나를 구했네. 영원한 생명을 주셨네. 나 이제 알았네 그 피의 의미를, 눈물의 의미를 나는 알았네. 자기를 내어주어 세상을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나를 구했네. 그 피가 우릴 구했네. 주님의 그 사랑이 나를 구원했네. 주의 사랑이 우릴 구원했네. 나 이제 자유하네. 모든 죄 사해졌네. 당신을 구하시려 이 땅에 오신 주, 난 이제 그 피로 영원히.
안녕하세요. 은혜와 진리의 소리 TV 성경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요한복음 1장 29절에 있는 말씀을 근거로 해서 그 신자의 영혼의 구원성에 관해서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요한복음 10장 그 24절로 30절에 있는 말씀을 읽다가 말았는데 다시 한번 27절부터 읽겠습니다. 우리 신자의 구원은 한번 구원을 받으면 영원하다, 영원히 안전하다, 그런 취지로 말씀드리는, 그게 사실이냐 아니냐, 그걸 확인하는 말씀이거든요. 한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안전하다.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너무 벅차지요. 그러니까 정말 그럴까, 이런 의문을 가질 만도 하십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 보세요. 이제 28절 보시면 <clears throat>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시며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여기 두 가지야. 내가 저기 영생을 주셨단 말씀. 영생은 중단되는 삶이 아니에요. 영원히 계속되는 삶이죠. 여러분, 영생 얻었으면 영원히 계속돼 영생이에요. 이게 중단되면 영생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생명일 뿐만 아니라 영원히 죽지 않는 삶, 이 영생인데. 그래서 영원히 멸망치 않는다 그러죠. 영원히 멸망한다. 내가 저기 영생을 좀 영원히 멸망치 않는 뜻. 무슨 뜻이에요? 영원히 멸망치 않는다는 뜻 아닙니까? 내가 그들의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얼마나 좋아요. 이 말씀 꼭 붙드세요. 이 말씀에 배치되는 말씀이 있다면 그건 다른 뜻이에요. 내가 이따 설명을 드리겠는데 다른 뜻입니다. 그게 분별을 필요로 하는데, 그 다음에요. <clears throat> 또 두 번째는 그들을 내 손에서 뺏을 자가 없느니라. 또 아버지 손에서 뺏을 수 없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요, 주님의 손, 아버지 손, 이 두 손에 확 보호를 받고 있는 거예요. 주님의 능력이 한계가 있다면 더 큰 힘을 가진 사람이 와서 빼앗아갈 수 있겠죠. 그러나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다. 아무도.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게 근거해서 여러분들이 영생 얻었다면 영원히 안전하다. 영원히 멸망치 않는다. 또 주님의 손에서 뺏어갈 자가 없다. 멸망하고 싶어도 못한다. 그런 말입니다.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29절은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이보다 얼마나 더 명확해요. 이 한 말씀만으로도 족한 거예요. 여기에 배치되는 말씀이 있는 건 아니에요. 제가 배치되는 걸 한번 찾아볼게요. 어떻게 다른지. 마태복음 24장 한번 열어보세요. 여기다 손을 넣으시고 마태복음 24장 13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여긴 끝까지 견뎌 구원받는다 그랬는데 영생 얻었다. 영원히 안전하다. 배치되는 말씀이 보여요. 그런데 여기 구원은요, 육체의 구원을 가리킨 거예요. 우리의 구원, 영혼 구원을 이야기한 것이고, 거기 뒤에 보면요, <clears throat> 21절, 22절 보세요. 이는 그때 큰 환난이 있겠습니다. 창세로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나. 여기 모든 육체라 했죠. 육체의 구원을 가리킨. 이거 뭐와 같은가 하면 노아 홍수 심판 때 방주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생명을 보존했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 환난 때 창세 이전 이후로 무슨 환난이 오는데 전쟁으로, 경제 공황으로, 혹은 지진으로, 또 질병으로, 또 하늘에 별들이 떨어지고 이런 하나의 심판이 임할 때 이런 날이 온다는 거예요. 지금 그게 다 장치가 되어 있습니다. 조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 말씀은 다 전개될 수 있도록 다 되어 있어요. 이런 것이 일어날 때 끝까지 견뎌야 구원받는다. 육체가 산다. 그런 말이에요. 육체의 구원은 육체가 산다는 말은. 그러니까 이 이야기 구원과 여기 구원은 다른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되세요? 안 되세요? 다 되죠. 그러니까 이 같은 구원을 이야기해도 문맥을 보셔서 무엇을 가리키는지 이런 걸 생각해 보셔야 돼요. 이 구원이 영원 구원에 대해서만 구원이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육체 구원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고. 그래서 성경을 해석하실 때는요, 세 가지 점을 최소한도 유의하셔야 돼요. 하나는 이 대목의 말씀이 주제가 뭔가, 구원이 주제인가, 상급이 주제인가, 이런 거. 또 이건 누구한테 말씀하는 건가, 대상. 이것이 유대인에게 말씀하는 건지 이방인에게 말씀하는 건지 하나님의 교회에게 말씀하는 건지 이게 다 다르거든요.
또 어느 시대에 속한 말씀이냐, 환란 시대에 속한 말씀이냐, 율법 시대에 속한 말씀이냐, 은혜 시대에 속한 말씀이냐, 이게 다 다르거든요. 근데 그걸 모르기 때문에 혼동하는 거예요. 구약의 말씀은 유대인들과 황해대 말씀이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다 해당이 됩니다. 그걸 통해서 교훈을 받으니까 구약에 우리가 관계없는 관계가 있어요. 성경 여러 군데 먼저 기록된 것은 우리의 교훈을 위해서 기록이 되어 있다. 그래서 우리 구약 읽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살아 하나님을 뵙게 되고 그분이 얼마나 엄위하신 분, 두려우신 분 이런 걸 알게 되잖아요. 또 얼마나 자비하고 인자하신 분 이런 걸 알게 되잖아요. 그러나 뭐 안식 거룩히 지키라 그런다든지 또 이런 음식 먹지 말라 그런다든지 그런 우리에게 해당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해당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안식일이 우리에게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그걸 잘 혼동을 해요. 그것도 제가 말씀 증거하는 가운데 제가 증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십계명은 우리에게 해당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 교훈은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지만 우리 십계명을 보고서 부모를 공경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 우리가 임하시면 더 높은 차원에서 부모를 공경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다른 점이에요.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로마서 보면 우리가 이렇게 행하되 이 의문에 머물러 하지 말고 영의 새로운 것을 하라. 로마서 7장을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 섬기되 이 법조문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영의 새로운 거, 성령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부모 어떤 분인지 알게 해서 부모를 공경하는 말씀 어떤지 알게 되기 때문에 이 차원이 달라진 거예요. 그런 점에서 십계명을 지키되 다른 거예요. 십계명이 유효하다면 안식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안식일 성경은 주님은 안식을 안 지켰단 말이 <laughs> 맞지 않겠습니다만은 주님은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대로 안식을 안 지키셨어요. 안식의 의미에서 지키셨어요. 무슨 말인가 하면 주님 안식일에 병자도 막 고치시잖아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막 핍박하는 거고 저 사람 안식일도 안 지킨다? 막 이런 거예요. 응? 그들은 안식일의 문자만 알았어요. 안식 정신을 몰랐습니다. 사람이 안식을 있는 것이 아니라 안식 사람을 위해서 했다. 아니, 사람 쉬라고 한 게 안식일 아니에요. 그 아픈 사람 어떻게 쉬어요? 그러니까 주님이 안식을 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성경 말씀을요, 이렇게 성령을 통해서 깨달으면 달라지는데, 그렇지 않으면 문자대로 하는데 그 문자가 잘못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십계명이 폐해졌다는 말, 폐해졌다는 말씀, 그걸 의미하는 거예요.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겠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죠. 그 로마서 7장을 <laughs> 열어보세요. 나중에 제가 잊어버릴지 모르니까 로마서 7장 한번 보세요.
예, 6절부터 1절부터 봐야 되는 말씀인데 이제 1절부터 6절부터 보시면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그렇죠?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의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 것이니라. 그런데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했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시라. 탐심은 십계명이거든요. 탐내지 말라. 그러니까 성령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통해서 할 때 십계명 얘기하는 것을 다 이루는 거죠. 탐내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살해하지 말라. 예, 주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니까 이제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예, 이 정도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신자 한번 구원받으면 영원히 안전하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능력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전능하니 아무도 주님의 손을 뺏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보통 사람들은요, 주님 믿는 거를 내가 꼭 잡아야지, 꼭 잡아야지 그러잖아요. 그게 신앙 아니에요. 주님이 나 잡고 계시구나. 이게 신앙이에요. 잡고 계시구나. 그게 안심하는 거죠. 어느 애가 엄마를 꽉 잡아서 안 떨어지나요? 꼭 잡아야지. 얼마를 가겠어요? 엄마의 힘쓴 손이 안고 있으니까 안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잡고 계시구나 아는 것이 그게 믿음입니다. 내가 꼭 잡아야지. 태도는 좋은 것 같은데 얼마나 하겠어요? 자기를 모르는 거예요. 자기를 모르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베드로 사도가 <laughs> 그 훌륭한 분이신데 다른 사람은 다 주님을 버릴지언정 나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랬어요. 그 진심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자기를 모르고 산 말이겠죠. 바로 그날 밤에 주님을 부인하는데 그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진심이 있고 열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신을 몰라서 그런 주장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알면 그런 말 못해요. 죄라고 할 때 우리가 나쁜 짓 하는 건 죄가 아니라 마땅히 해야 될 일을 안 하는 것도 죄다. 믿음을 행치 않는 것도 죄다. 또 선을 알고 행치 않는 것도 죄다. 내 이웃을 너무 사랑해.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은 누가 했어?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온전히 지려 노력하고 삽니다만은 그렇게 되는 게 아니죠. 그래야 정직한, 그렇지 않으면 발생하지 외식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할 수도 없으면서 하는 척 해야 되니까. 그러나 인정하면 진실하게 가는 거죠. 날 인정했으니까. 두 번째는요, 하나님의 사랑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변치 않으시기 때문에 내 구원은 영원히 안전하다. 어디 로마서 8장 한번 보세요. 로마서 8장에 보시면 35절 보세요. <clears throat> 이 8장은 놀라운 장입니다. 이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놀라운 장인데 7장과 8장이 너무나, 7장은 오라 난 곤고한 사람이라다. 이렇게 탄식한다면 8장에서는 37절에 보시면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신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긴다. 너무 대조적이죠. 7장은 탄식하는데 승리의 개가를 부르겠죠. 어떻게 그렇게 되느냐? 7장은 자기를 의지한 거예요. 8장은 성령님을 의지한 것입니다. 그 차이. 그래서 7장에 성령님 말씀이 안 나와요. 이 8장에는 성령님이 여러 번 나옵니다. 성령을 통해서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성령의 도우심 없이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힘으로 하려고 그러니까 번번이 넘어지고 패배하고 탄식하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이 7장에 사는 사람은 8장에 살아야 되는데, 그런데 지금 이제 하나님의 사랑이 절대적이다. 우리 이제 35절 보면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한 말씀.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이 질문 잘 보세요. 누가 그리스도를 우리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그게 아니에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 끊으리요. 질문이 다르거든요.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랑은 연약해요. 베드로 보세요. 베드로 주님 부인하잖아요. 제자들이 다 도망가잖아요. 죽을까 봐. 이게 우리 사랑이에요. 근데 주님은 그런 제자들인데도 변치 않는 사람을 사랑하세요. 요한복음 13장 1절에 보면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그러죠. 끝까지. 주님의 사랑은 안 변해요. 그러니까 안전한 거예요. 우리 행위 여하에 따라서 주님의 사랑이 변한다면 안심할 수가 없죠. 주님의 사랑 안 변하는 거예요. 제가 이 사랑의 은혜를 얘기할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우리가 요한복음 1장에서 12장까지 보면 우리 주님의 은혜가 어떻게 믿지 않는 죄인들이 나타났는가. 또 13장 이후에 보면 우리 주님의 은혜가 어떻게 이 제자들을 에게 나타났는가. 이걸 살펴봤죠. 너무나 놀랍죠. 제자들이 그렇게 쉽게 주님을 부인해도 부인할 걸 아시면서도 주님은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가 아버지 집에 거할 것이 많다. 내가 너희를 처소로 예배로 간다. 가서 처소로 예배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해 나 있는 거 너희도 있게 하겠다. 이거 아무런 주님은 내색을 안 하세요. 그걸 다 아시잖아요. 뿐만 아니라 17장에 가면 저들이 믿었습니다. 알았습니다. 저들 영광을 받았습니다. 한마디 제자들의 흠을 얘기 안 하세요. 주님 아버지 앞에.
이러한 주님의 은혜를 알면은 이게 더 우리로 하여금 더 거룩하게 또 주님 위해서 살게 하는 거예요. 우리 사람의 노력이라는 것은 한계가 있습니다. 이 종교, 우리가 종교를 봤는데 종교, 여기다 이제 제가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누가 주님을 죽였어요? 종교가 죽였어요. 종교가요. 누가 주님을 죽였어요? 도덕가들이 죽였어요. 누가 주님을 죽였어요? 세상 지혜가 주님 죽였습니다. 십자가는 인간의 종교가 악하다, 인간의 도덕이 악하다, 인간의 지혜가 미련하다는 것이 드러난 곳이에요. 십자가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 증명이 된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다 드러난 것입니다. 우리 이 지혜를 가지고 산다는 건 어리석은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지혜롭기를 원하거든 미련한 자가 되라. 사도 바울이 그렇게 가르치잖아요. 세상의 지혜는 하나님 성경인데 이건 걸림돌이에요. 자기를 비우고 주님만 의지할 때 주님이 함께 하심을 보이시고 능력을 보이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하나님의 사랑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안전하다. 여기 이제 8장 아까 읽었죠. 누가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누가란 말이 강조. 누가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끊으려. 온 우주를 향해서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끊으리요? 아무것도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대답이 39절에 보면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못 끊는 거예요. 그게 놀라우신 분이죠. 더 놀라운 거는요. 사도행전 읽어보면 유대인들이 주님을 십자가에 처형했잖아요. 그럼 무도하게, 부당하게. 근데 그 3장에 가면은 너희들이 몰라서 그랬다. 그래서 그들이 이 십자가 못 박은 죄까지도 주님이 과실치사로 본, 과실치사로. 몰라서 그랬다. 그러면서 은혜를 베푸시는데도 지금이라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키면 유쾌하게 되는 날이 그리스도보다 올 것이다. 근데 안 받아들여. 7장에 뭐라고 그랬죠? 너희 살인한 자다 그래요. 이게 고의살인입니다. 그래서 살인죄로 몰린 거예요. 근데 십자가 못 본 사람들에까지도 다시 회개하고 죄사함 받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얼마나 주님의 사랑이 놀라요. 그렇게 무도하고 그렇게 잔인하고 비정한 이런 하찮은 사람들에 불과하시고 너희들 몰라서 그랬어. 지금이라도 회개하면 주님께로부터 유쾌한 날이 올 거야. 근데 끝내 거절해서 버림받았죠. 유태인들이 그 후로부터 2000년 동안 세계 각지에 흩어져서 많은 수모와 고난을 당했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아무도 우리를 그 사랑에 끊을 수가 없다. 이거 끊을 수 없다 그러잖아요. 주님이 포기하시면 할 수 없는 거죠. 근데 주님이 끊을 수 없다 그러잖아요. 요한복음 13장 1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 이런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주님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그러니까 주님의 사랑은 안 변하는, 우리의 사랑은 변하잖아요. 주님의 사랑은 안 변하세요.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요, 주님의 속죄가 영원하기 때문에 영원한 속죄 이뤘다 그랬잖아요. 영원한 속량, 속죄. 속량이라는 말씀 잘, 속죄라는 말이 전 더 치밀한데, 이 속량, 속죄라는 말은 우리 죄에 대한 값을 지불했다는 말이에요. 지불했다. 노예를 노예 생활 살 때 그 노예의 몸값을 주고서 사온 거. 그러면 해방되잖아요. 이제 노예가 아니에요. 그걸 이 속죄, 구속, 속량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속죄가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 죄에 대해 영원한 값을 지불하셨기 때문에 아직 태어나지 않은 아담 후손의 모든 죄까지 다 포함하고 계시기 때문에 누구 저를 믿으면 죄를 사함받는 거예요. 저를 믿으면. 안 믿으면 그 효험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예수님 믿지 않고 아들은 지옥 간다는 말은 하나님이 보내신다기보다는 자기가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구원에 이르기 원하시기 때문에 자기 아들을 보내서 십자가에서 마치 지옥 가는 사람들 가지 말아라 이렇게 막는 것처럼 하셨는데도 그걸 외면을 가니까 그건 자기가 책임져야죠. 십자가까지 치시면서 가지 않도록 하셨는데도 그걸 거부하니까 자기 책임이죠. 자기가 져야 되네요. 그래서 믿는 사람 나라 가는 거는 남보다 선하게 되고 가는 게 아니에요. 죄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가는 것이고, 믿지 않아서 지옥 가는 것은 남보다 악하게 되고 가는 것이 아니라 죄 용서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죄 용서를 거부했기 때문에 가는 거예요. 여러분 책임입니다. 또 사랑에 대해서 우리 이사야서 49장에 놀라운 말씀 있죠. 이사야 49장에 보시면 49장 <clears throat> 14절부터 보세요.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는 말씀인데, 이스라엘은 백성 아니에요. 우리는 자녀잖아요. 하나님과 관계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은 왕과 백성의 관계라면 우리는 부자지간 아버지와 자식의 관계예요. 근데 지금 백성들에 대한 한 말씀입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14절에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우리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죠. 하나님 나를 버리셨다, 나를 잊으셨다.
그런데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이 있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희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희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얼마나 놀라우세요. 어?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이 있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이보다 얼마나 더 확실해야 돼요. 응? 우리 그렇게 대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고마우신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절대적이기 때문에 변치 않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다. 영원히 안전하다. 그 두 번째 근거를 말씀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경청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방송은 매주 토요일 새벽 4시에 재방영됩니다. 더 들으시기 원하시면 PC와 스마트폰에서 인터넷으로 GoodTV 박준형이라고 검색하시면 유튜브나 여러 사이트를 통하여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신앙 상담을 원하시면 아래의 이메일 주소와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그럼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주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는 평안한 저녁 되시길 빕니다.
주님이 가신 길 골고다 십자가 나의 죄인하여 홀로 가신 길 걸음걸음마다 흘리신 그 피가 나의 더러운 죄 사하셨네. 상한 나의 마음 지친 나의 영혼.